오늘은 갑오징어 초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물이 끓으면 갑오징어를 넣고 삶아주세요. 삶은 갑오징어는 물기를 제거한 후 사용해주세요. 삶은 갑오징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양파는 채 썰어주세요. 파는 어슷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도 어슷 썰어주세요. 진간장 두 큰술, 식초 세 큰술, 알룰로스 세 큰술, 간마늘 한 큰술, 고춧가루 세 큰술, 깨 한 큰술, 고추장 두 큰술. 양념을 골고루 섞어주세요. 갑오징어를 넣어주세요. 양파를 넣어주세요. 파와 청양고추도 넣어주세요. 골고루 버무려 마무리해주세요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